하느님 자비하시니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애련함이 크오시니 저의 죄를 없이 하소서. 다 아시네요. 그냥 다 아시죠? 자동으로 나오시죠? 이게 언제 하는 겁니까? 연도 때 하죠. 왜 이 아침부터 뭐 웬, 웬 연도냐? 우선 에, 이 연도라는 걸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귀에 굉장히 많이 익지요. 네, 어제에 이어서 에, 신학교에 계신 박형준 신부님 글을 좀 인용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윗 임금은 가장 모범적인 임금이요 훌륭한 성군이었습니다. 그런 그도 인간적인 약점을 지녔습니다. 사무엘기 하건 칠 장에서 그는 나탄 예언자에게서 자신의 왕권이 영원할 것이라는 하느님의 말씀과 약속을 듣게 됩니다. 그 약속을 들은 다윗은 어떻게 했을까요? 네, 감사와 찬미를 드렸지요. 그러나 조금 더 지나서 불과 지난주, 지지난주 우리가 이거 들었던 일독서의 첫 번째 독서로 들었던 스토리들입니다. 다윗이 이렇게 쫙 돌팔매질하는 얘기부터 나와서 아주 다윗이 왕권이 흥하다가 쇠약해지는 그런 모습 독서로 들었던 얘기인데, 사무엘기 이제 하건 십일 장에서는 자기 부하의 아내를 탐하고 그것을 감추려고 이런저런 시도를 하다가 결국 실패하여 그 부하를 죽음에 이르게 하는 죽음의 궁지로 몰아넣지요. 히타이트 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취하고 그의 남편을 전투가 가장 심한 곳에 그야말로 정면 배치를 시키죠. 그 결국은 이, 이, 그러니까 우리아의, 이 우리아가 그 적들에 의해서 죽게 됩니다. 성벽 앞에서 이제 죽게 되죠. 이 남편이 전사했으니 홀로 남은 여인을 더 아주 쉽게 이렇게 궁으로 불러들이게 되지요. 아마 이 이야기 성서를 조금 보신 분들은 좀 아마 아시는 이야기일 것 같아요. 좀 재미있게 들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나탄 예언자가 칠 장에서는 다윗을 그렇게 축복했는데, 그렇게 축복하던 이 예언자가 다시 다윗에게 와서 질책을 하죠. 어찌 그럴 수가 있는가. 예화를 들어가면서 질책을 합니다.
그 질책할 때 다윗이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 어떤 반응을 보였을 것 같아요? 야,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뭐, 뭐 이렇게, 이렇게 했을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화답송으로 만나는 시편의 이야기가 그 배경을 이룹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일 편의 머릿글에 이렇게 시작하죠. 지금 이제 궁금하신 분은 일독서 보다가 복음 봤는데 어? 화답송? 그래. 그리고 화답송을 지금 보시는 분들 계세요. 네, 시편 화답송의 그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성경을 보면은 시편 오십일 편 시작할 때 그렇게 아예 써 있어요. 지휘자에게 시편 다윗, 그가 밧세바와 정을 통한 뒤 예언자 나탄이 그에게 왔을 때 하면서 오늘 화답송이 쭉 써지는 거죠. 이 시편에서 다윗 임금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죄를 뉘우치며 하느님께 용서와 자비를 구합니다. 하느님 자비에 호소합니다. 호소하는 가운데 그는 하느님을 향한 신뢰를 잃지 않습니다. 부서진 영, 부서지고 뉘우치는 마음을 하느님께서 업신여기지 않으신다는 그 강한 믿음이 다시, 다시금 다윗을 일으켜 세워주지요. 하느님, 저의 제사는 통회의 정신, 하느님께서는 부서지고 낮추인 마음을 낮추하니 보시나이다. 그래서 다윗이 위대한 임금인 이유는 그가 백성을 잘 통치하였거나 하느님께 한결같은 모습으로 충실하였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가 이스라엘 백성의 위대한 임금이자 성군으로 기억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자신의 잘못을 아주 빠르게 인정하여 그 죄를 뉘우치고 용서를 구하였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죄를 뉘우치고 용서를 구하는 것이 오늘 화답송으로 우리가 해설자와 여러분들이 같이 교성으로 했던 그 화답송의 내용인 것이죠. 그리고 아주 익숙한 연도 때 우리가 아, 하느님 하면서 한 그 연도가 바로 이 배경을 갖고 있다. 우리도 참으로 많은 죄를 짓고 살아갑니다. 잘하는 것보다 부족함이 많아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죄와 부족함이 우리가 하느님께 나아가는 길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다윗의 모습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서는 조금 재미있는 게 보통 우리나라도 그럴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에도 만약에 전기를 쓴다, 역대 그 왕들의 전기를 쓴다 그러면 이렇게 부끄러운 거를 기록하겠어요?
근데 성서는 다윗의 좋은 점, 잘한 점을 다 열거하지만 이렇게 창피하고 굴욕적인 것도 자기 부하의 아내를 탐한 그런 내용도 성서는 가감 없이 전합니다. 우리, 우리 정서하고는 좀 틀리죠. 뭐 예를 들어서 더 구체적인 예를 든다면 뭐 이승만 전 대통령의 뭐 치적을 막 얘기를 하지 그의 부끄러운 거, 박정희 대통령의 뭐 경부고속도로를 놓고 뭐 이런 얘기를 하지 그의 부끄러운 거를 이렇게 내놓, 우리나라 조선왕조실록에도 왕들의 치적을 열-, 열거하지 치욕적이거나 부끄러운 것들은 기록을 해도 요만큼 하겠죠. 성서는 그 부끄러운 것, 잘못한 부분을 가감없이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누구나가 다 잘못이 있고 허물이 있고 부족함이 있다. 근데 그것을 어떻게 회복하느냐? 바로 뉘우치고 하느님께 돌아서느냐? 아니면 자기 고집대로 계속 가느냐? 이 차이가 굉장히 큰 것이죠. 다윗의 모습을 기억합시다. 하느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번제가 아니라 우리의 부서지고 뉘우친 마음이라는 사실, 그 부서진 마음, 그 뉘우치는 마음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일독서 이렇게 얘기하죠. 그때 내가 부르짖으면 주님께서 대답하시고 네가 부르짖으면 나 여기 있다 하고 말씀해 주시리라. 연도 조금 이어가면서 강론을 마칠까요? 제 잘못을 말끔히 씻어주시고 제 허물을 깨끗이 없애주소서. 저의 죄를 알고 있사오며 저의 죄 항상 제 앞에 있사옵나이다.